자, 이렇게 튀기면 색깔도 먹음직스럽게 잘 나오고요. 바삭한 소리가 납니다. 고구마 튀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박고구마 중간 사이즈 세 개입니다. 양쪽 꼬다리 제거해 주시고요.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세요. 고구마는 전분기를 빼주세요. 반죽 만들어 볼게요. 튀김가루 백 그램입니다. 계란 한 개에 넣어주세요. 고구마 튀김을 좀 더 바삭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것이 필요합니다. 사이다입니다. 하지만 저는 탄산수가 없어서 사이다를 준비했습니다. 사이다 넣어주세요. 젓가락으로 반죽을 완벽하게 풀지 말고 대충 푸는 겁니다. 반죽 준비는 다 됐고요. 고구마 전분은 약 십오 분 빼줬습니다. 조리용 봉지 안에 밀가루 숟가락 기준으로 두 스푼을 넣은 상태고요. 고구마를 이제 건질 건데 물기 살짝 털어서 봉지 안에다 넣어주세요. 물기가 어느 정도 있어야지 튀김가루가 겉에 잘 달라붙어요. 공기를 넣은 상태에서 흔들어주세요. 고구마 튀김을 튀겨보겠는데요. 식용유 부어주시고요. 식용유는 넉넉하게 부어야 튀김이 잘 튀겨지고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. 기름 온도는 처음에는 불은 약한 불입니다. 약한 불에서 삼 분 예열을 시켜준 다음에 그 뒤로 중불에서 서서히 예열시켜서 튀김을 튀기시면 됩니다. 기름 온도 체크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좋습니다. 나무젓가락을 기름에 푹 담가서 기포가 바로 올라오면은 튀길 준비가 됐다는 겁니다. 자, 보시다시피 기포가 바로바로 올라오죠? 이러면 튀기면 됩니다. 반죽물 세팅하고 고구마 담가서 이 상태에서 바로 튀겨주시면 됩니다. 튀김옷은 굉장히 얇습니다. 그리고 튀김을 넣었으면은 이대로 약 일 분 동안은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세요. 일 분이 지났다면은 고구마를 뒤집어 주세요. 붙어있는 거 억지로 떼지 마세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대로 일 분 동안 그대로 튀겨주세요. 일 분이 지났으면은 붙어있는 것을 떼주면은 금방 떨어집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됐으면은 건져주세요. 자, 주부님도 어떠신가요? 고구마 튀김의 반죽이 정말 입힌 듯 안 입힌 듯 얇게 튀겨졌죠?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. 자, 우선 한 번 튀겼는데도 불구하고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어떠신가요? 한 번 튀겼는데도 이 정도면은 정말 바삭한 겁니다. 만약에 소리가 바삭한 소리가 안 나면은 한 번 더 튀겨주시면 되는데 저는 한 번 더 튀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튀김도 한 김 식혀주세요. 튀김에서 수분이 좀 빠진 상태에서 한 번 더 튀겨주게 되면은 빠진 수분에 기름이 들어가서 더욱 바삭하게 만들어줍니다. 튀겨볼게요.
두 번째 튀길 때에는 일 분 이내로 빠르게 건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튀기면 색깔도 먹음직스럽게 잘 나오고요. 식혀도 이렇게 바삭한 소리가 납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호박고구마로 만들어서 더욱 부드럽고 달달하고 정말 맛있습니다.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요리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